유명선, 엘라스틴 뒤쪽으로 김신웅 나왔어요. 아, 김신웅 선수 김병지 아니면 못 나오는데 나왔어요. 이영표 뒤쪽으로 최태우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현영민 뒤쪽으로 김태우, 김신욱 선수의 슈퍼 세이브. 풋살 룰은 골키퍼 맞고 나가면 코너킥이 주어진다. 김태형! 자, 우리 여러분 김태형 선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마스크 하나만 갖다 줘봐요. 그럼 알 수도 있어요. 김태형! 김신욱 선수가 골대 머리가 닿을 것 같은데요. 윤석영 앞쪽으로 골대 앞에서 김민호! 골대가 살짝 벗어납니다. 후반전 5대4로 역전하는 2002 월드컵. 김태형. 자, 이영표를 응원하는 우리 이천! 이영표의 기습적인 프리킥! 이천수는 계속 춤을 추고요. 6대4로. 아, 2002 레전드들은 지는 법을 모르거든요. 자, 사인이에요. 사인이에요. 이영표 선수 사인이에요. 사인이에요. 세 번째 골은 사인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사인이에요. 세 번째 골은 사인입니다. 함성 소리가 큰 쪽으로! 함성 소리가 큰 쪽으로! 아, 이천수 선수의 말을 안 듣습니다. <laughs> 자, 6대4로 달아납니다. 이렇게 당할 현역 선수들이 아닌데요. 점점 적응을 해나가고 있는 레전드 선수들. 자, 3명을 뚫어낸다 윤석영. 뚫리지 못하고요. 이영표 오랜만에 보는 헛다리 짚기. 송종국도 늙었어요. 뒤쪽으로 패스 이시영, 삼각 패스 레오. 골대 앞에서 김민우. 이시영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다시 공을 뽑아냅니다. 앞쪽으로 뽑아주는 송종국 대단합니다. 조유민. 조유민은 발에 저게 뭐예요? 팬티인 줄 알았어요. 파스예요? 조유민 선수? 한 번만 보여줘요. 섹시하네요.